안녕하세요. 카엔 및 분당 카스페이스 대표 권동욱입니다. 자, 오늘은 셀토스 전동 트렁크 및 그 다음에 사이드 블랙박스, 그 다음 보조 배터리까지 설치가 완료되셨고, 좀 아쉽게도 처음에 저희한테 전동 트렁크 설치를 하셨었는데 좀 사고로 인해서 그래서 전동 트렁크를 재설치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슈 사항이 있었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이쪽으로 잠깐만 와보시면요. 지금 사이드 블랙박스는 플러스 윙 투라는 제품으로 해서 요거는 블랙, 실버 두 가지 제품인데 블랙 색상으로 해서 이질감 없이 장착을 해드렸고요. 배선은 여기 살짝 보이시는데 제가 문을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배선도는 들어가게 돼서 여기 퓨즈박스 안쪽에서 지금 마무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 저희 전동 트렁크 열림 버튼을 만들어 드렸고요. 이 버튼은 일 초, 이 초 누르고 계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저희가 전동 트렁크 여기 버튼을 만들어 드려서 이 버튼을 누르시게 원터치만 누르시면 닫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블랙박스 아까 말씀드렸던 플러스 윙 투 보조 배터리도 해서 같이 장착을 해드렸고, 에코파워팩의 에스 팔 제품이고 이 제품은 인산철 제품이라서 안정성에, 어, 안전성에서는 전혀 문제없는, 그래서 요즘에 무조건 인산철 보조 배터리로 시공을 하십시오. 그리고 이쪽에는 그 한번 사고가 나셔서 트렁크가 이렇게 이제 단차가 요 오른쪽으로 살짝 틀어져 있, 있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밑에 있는 커버를 절개를 해서 만들어 드렸고, 여기 밑에 버튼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여기 이 버튼도 다 갈아서 저희가 만들어 드려서 이제 누르셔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십니다. 음. 그래도 고객님 사고로 해서 오셔서 좀 안타깝지만 그래도 잘 시공 마무리 해드렸으니까 혹시나 이제 고객님들 전동 트렁크 필요하신 고객님들도 그 다음에 사고 수리 이후에 보증 수리까지 다 해드리니까 항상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